네, 안녕하세요. 어제 이제 뭐 증자는 이제 끝났고, 이제 증자 이제 끝난 거 이제 조만간 이제 결과를 각 개개인별로 전체 주주명부를 줄 수는 없는 거고, 개개인별로 자기의 주식수와 지분 비율 그리고 통보가 갈 겁니다. 이제 파일로 보내드릴 거예요. PDF 파일로. 의외로 공인중개사 이제 이번에 그 에이아이옥션 영업점에서 참여가 별로 없었더라고요. 물량이 상당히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공인중개사 물량 그 영업점, 그래서 보낸 청약은 입금된 부분은 그냥 다 받아들이기로 했어요. 했고, 우리 직원들도 좀 했고, 그것도 이제 다 받아들이고, 얼마 되진 않지만, 많이는 직원들은 좀 많이 하기가 좀 그래서 뭔가 좀 그렇기도 하고, 직원들은 정식으로 나중에 우리 사주 같은 걸 해줘야지 되죠. 그런 식으로 할 거고, 대략 이제 그건 그렇고, 이제 직원이 10명이 됐으니 인수인계 이제를 하고, 이제 일을 우리 팀장이 이제 4명의 이제 그 프로그래머들한테 이제 업무 인수인계를 시키고, 그 과정이 한 일주일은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오히려 일주일 동안은 일이 진행이 안 되지. 근데 일주일 후서부터는 이제 일이 4배가 빨라지죠. 그냥 속도가 엄청 이제 붙겠죠. 모든 것이 팍팍팍팍 바뀔 거예요. 사이트가 무지무지하게 빨리 바뀔 거예요. 사이트가 매우 활발하게 돌아갈 겁니다. 에이아이옥션. 그런데 그 안쪽에 그 데이터 공급하는 그 근본 엔진 쪽, 그쪽은 인수인계가 안 되니까 나 혼자서 해야 되는데 돌아버리겠어요, 그냥. 어쨌든 그 일이 아직도 손을, 그래요. 한 일주일 정도는 저도 손을 못 댈 것 같아요. 할 일은 엄청나게 많아 죽겠는데, 정말 이거 하루를 갖다가 거의 1년은 좀 뻥이고, 하루를 거의 한 열흘 정도, 그 정도로 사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하는 일이라든지 보통 한 열흘치의 어떤 에너지를 이제 하루에 다 쏟고, 그래서 사람 신기하죠. 우물은 퍼낼수록 잘 나온다고. 이게 에너지는 퍼낼수록 잘 나와요. 그 얘기는 뭐 내가 잘났다는 얘기니까, 내가 잘났다는 얘기 하려고 했다가 그냥 말았어요. 이렇게 하고, 어쨌든 이런 식으로 사람이 또 이상한 얘기 제가 좀 하면은 <clears throat> 사람이 늙어갈수록 더 에너지를 내야 되거든요. 더 활기 있어지고 뭐 그래서 정년퇴직을 뭐 나는 평생 남의 밑에서 일해본 적이 없어갖고 재미삼아 뭐 어디서 뭐 광산에서 탄광에서 막장에서 한 6개월 뭐 그 탄 캐고 예, 뭐 이런 거는 해봤어도 예, 그런 거 외에는 뭐 일반적인 샐러리맨 생활은 해본 적이 없어요. 노가다판에서 일당 잡부 그런 거 그 경력이 벌써 한 2년이 돼요, 내가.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건 잘하죠. 뭐 뚱땅뚱땅해서 집도 져요. 어쨌든 사람이 늙으면 늙을수록 일이 많아져야 돼요. 일이 많아지고 쭉 가서 마지막 한 죽기 한 달 정도, 일주일이나 한 달 전 정도에, 그때까지는 일이 쭉 많아지다가 그 죽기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전 정도에 이제 마지막 정리 살짝 하고 이제 가는 거거든요. 막 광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은 자기가 나중에 죽을 때가 대충 왔다는 걸 이제 알게 돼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때 아주 빨리 그냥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? 하여간 그렇게 죽게 돼요. 그런데 이제 다른 친구들, 다른 사람들 보면은 한 정년퇴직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돼요? 저기 그 삼식이라고, 삼식이가 뭐냐 하면은 옛날에 저기 그 바닷가에 가면은 그거 물이 빠지고 나면은 밀물, 썰물 할 때 빠지고 나면은 빠질 때 못 빠져나가 갖고 막 버둥버둥 되는 물고기가 있어요. 그게. 그걸 갖다가 삼식이라고 부르거든요. 경상도 쪽에서. 근데 그 삼식이 그러니까 맛이 없어. 뭐 어쨌든 간에. 그래갖고 대충 그 버림받는 물고기인데 어떻게 그걸 갖다가 이제 삼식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이제 하루 세 끼 먹는다. 세 끼 먹는 거 외에는 그러니까 마누라들이 이제 그런 거죠. 나중에 이제 정년퇴직하면 아무짝에 쓸데가 없잖아, 이 남자가. 밥 하루 세 번 해줘야 되고. 그때 생긴 건데 한 20년 전에, 20, 30년 전에 이제 정년퇴직하고 나갔고. 그러니까 얼마나 귀찮아요, 그 여자 입장에서. 뭐 돈이라도 벌어와야 뭐, 돈 벌어올 때는 밥 해줬지. 그런데 요즘 사람들, 뭐 그때도 그렇지만은, 하긴 뭐 수십 년 전부터 그랬지. 정년퇴직하면은 아무 할 일이 없어. 탑골공원 가서 장기 또 나중에는 결국엔. 이런 얘기 저번에도 한 적이 있지만, 최근에 저기 시험, 어떤 시험이라고는 얘기는 안 하겠지만은, 아니 뭐 행시 있어요, 행시. 행시에 뭐 최연소 합격한 친구가 하나 있는데, 그 친구한테 한 500만 원 주고서 뭐 하나를 갖다 시켜봤는데, 뭐랄까, 이 친구는 뭐 대한민국 최고의 천재죠. 최고의 천재 한 지금 그 연도에 태어난 최고의 천재 한 10명 중에 한 명이에요. 그런데 지금부터 그 삼식이가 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해서 어디에서 뭐 기재부 가갖고 공무원 생활하고 또 뭐 이렇게 하면서 승진을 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 잘 되면 장관하고, 뭐 장관을 하면 뭐예요? 국회의원을 하면 뭐하고, 대통령, 뭐 윤 대통령, 원 대통령, 뭐 대통령 하면 뭐예요? 이재명도 그렇고, 뭐 요즘에 저 없다 보니까 뭐 여기 뭐 했다 그러더라, 칼이 찔렸다 그러더라. 목적은 또 대통령이다. 좋아, 다 좋아. 대통령 했어요. 그 다음에 퇴직하고 나면 뭐 할 거예요? 지금 문재인 대통령 뭐 하고 있어요? 삼식이 돼 있지 않아. 그건 인생을 잘못 사는 거예요. 내 친구들, 내 동기들 다 우리나라 최고의 천재들이었어요. 근데 그 친구들이 지금 와서 뭐 하냐? 이게 한번 안일함 속에 들어가서 한 30년 푹 삶잖아요. 안일함 속에 들어가서 한 30년 푹 삶아지면은 흐물흐물해져요. 그래서 내 친구들 지금 뭐 할 게 없어갖고, 내 얘들한테 50, 나이 40대 후반 이때 이런 얘기 또 하지만, 너 그 좋은 머리 가지고서 이러고만 있지 말고 뭐 IT든 뭐든 이제는 좀 자유롭게 너의 좀 그 좋은 머리 한번 써봐. 그거 좀 자유의 세계로 뛰쳐나와서 한번 에너지를 좀 확 분출하고 네 하고 싶은 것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아직은. 그런데도 그걸 안 하더라고. 결국 정년퇴직이든 뭐든 지금 와서는 그냥 삼식이 돼 있는 거예요. 한국 최고의 천재들이. 누가 그렇게 만들었냐? 또 그 얘기 또 얘기지만 부모가, 이것은 부모의 죄예요. 그래서 만약에 내 그 젊은 친구가 있다면은 젊은 친구와 그 엄마, 자식이 그 정도로 뭐 최연소 합격하고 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됐어. 됐고 엄마는 떠나가야 돼. 더 이상은 이제 그 옆에 붙어 있으면 안 돼. 붙어 있으면 있을수록 악마가 돼버려요. 그리고 자식은 자식도 더 이상 부모 옆에 있으면 부모는 떠나야 돼요. 헤어져야 돼. 자식이 어디 병에 걸려 있고 아니면은 뭐 마약에 중독돼 있고 아니면은 깡패들이랑 어울려 다니고 뭐 이럴 때는 부모가 와서 말리고 뭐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. 해야지. 자식을 무조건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. 자식이 힘들고 어렵고 그럴 때는 옆에서 당연히 부모가 해줘야 되겠지만은 자식이 잘 나가고 뭐 이렇게 할 때는 옆에서 뭘 도와줄 게 뭐가 있어? 그냥 안전하게 살아라. 뭐 해라, 뭐 해라. 근데 친구는 결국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됐느냐? 결국 부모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. 부모 영향을 받아서 부모의 말은 무시를 못 하잖아. 자기를 키워줬으니. 근데 그 부모가 요만큼이라도 불안한 건 하지 마라. 안전해라. 그래서 한 그 온실 속에서 30년 동안 푹 삶아지니 삼식이밖에 더 돼요. 대통령에서부터 서울역 지하도까지 다 그 모양이에요. 당신만 빼고 다 그런 인간들이에요. 예, 여기까지입니다.